반갑습니다. 차트의 신 차신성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6월 23일 HLB 분석을 시작해 볼게요. 오늘 HLB는 4% 하락한 51,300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도 보면 이동평균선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안 좋다 또는 횡보가 너무 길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러한 상황 보편적으로 일반적인 차트에서 나오는 상황이라 그렇게 비관적으로 바라볼 일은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과거 2019년도에도 HLB는 파란 선을 기준으로 이동평균선들이 역배열을 만든 뒤에 주가가 우상향을 했고, 지금 또한 마찬가지로 파란색 선을 기준으로 역배열을 만드는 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과거 2019년에 차트를 만든 것처럼 지금도 차트를 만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제가 생각하는 진행 상황은 한 80% 정도는 완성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차트가 만들어지면 급등이 언제든 가능하고, 또 하나 아셔야 될 게 과거에도 요 두 선을 돌파하면서 HLB는 이렇게 큰 파동을 만들어냈어요. 게다가 이 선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도 보여지니까 HLB에게는 이 선이 굉장히 중요한 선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고, 2023년도, 2024년도에도 이 선의 돌파가 일어난 뒤에 갭을 다 메우고 두 선을 지지받는 모습이 연출되자 주가가 이렇게 급등한 모습이 연출됩니다. 당연히 눌림목에서도 이 두 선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 이 선은 분명히 HLB에게 중요한 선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 대목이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선에서 지속적으로 뭘 하고 있다, 저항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선을 돌파해야 진정한 상승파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삼각수렴 패턴이라고 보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올라가는 삼각수렴을 만든 뒤에 여기에서 돌파가 일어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각수렴 돌파가 일어난 뒤에는 주가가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고가권에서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는 모습이 보이죠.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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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그리고 아래서 올라오는 이동평균선의 이러한 수렴과 동시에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꼭지점이 거의 다 다가왔는데 여기에서는 방향성을 결정을 할 거예요. 주가가 위로 올라가든 밑으로 내려가든 둘 중 하나의 방향성이 연출이 될 테니 그에 대한 대비를 해 놓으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주봉 차트로 넘어가서 두 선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2019년에도 이 두 선이 회색깔 이동평균선 안으로 들어오자마자 주가가 위로 드라이브 한 것처럼 지금도 역시 두 선이 회색깔 이동평균선 안으로 들어올 여지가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이러한 차트가 완성이 되면 주가는 언제든 급등을 할 수 있는 상황이니, 이러한 분석은 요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요런 구간, 그 다음에 요 구간, 지금도 요 구간을 만든 것처럼 1차 파동 만들고 2차 하락 파동 만들고 상승 3파가 시작되면은 딱 엘리어트 파동 3파가 시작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HLB는 FDA 승인을 목전에 둔 기업의 가치가 5만원 정도라는 걸 봤을 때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LB는 과거부터 초록색 이동평균선에 닿으면 거의 진바닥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진바닥까지 내려올지 아니면 회색깔에서 해결을 할지 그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5월에 재신청 이슈가 있었으면은 이 구간에서 반등을 할 수도 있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재신청 이슈가 결국에는 안 나왔죠. 안 나왔고 이제 6월이 다 가는 그 시점에 초록선까지 내려올 수도 있겠구나. 원래대로라면 여기에서 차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는데 5월 달에 재신청 이슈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가 좀 더 밀릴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경우의 수 하나 세워둬야 되고, 그리고 이제 엘테라 이제 topline이 이제 곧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원래대로라면 이제 6월경 나온다고 했으니 이제 며칠 안 남았거든요. 6월 23일이니까 뭐 한 일주일 정도 남았으니까 그 사이에 엘테라의 좋은 소식 또는 안 좋은 소식 뭐가 나오든 뭐 상관은 없겠죠. 물론 저도 주주니까 당연히 호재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또 모르는 거예요. 예, 우리 CRL 한 번, 두 번 당한 것처럼 이번에도 6월 달에 topline이 발표가 되어야 되는데 그 topline 발표가 지연이 된다던가 아니면은 잘못된 방향성으로 나온다던가 그럴 때는 다시 주가가 밑으로 한번 쫙 빠질 수도 있다. 이런 거 생각해 두고 투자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오늘 HLB 추가 상장 공시가 나왔습니다. 전환사채 38회차의 물량이 나왔고요. 추가된 주식수는 5,400주 정도고 한 주당 발행가액은 55,700원 정도로 확인이 됩니다. 결국에는 이 물량이 그렇게 큰 물량은 아닙니다. 많은 물량은 아닌데 일단 3월과 6월달 사이에 주가를 5만원에서 박스권 가두리로 만든 것은 이 전환사채 12 물량을 전환가 조정을 하기 위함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전환가액 조정이 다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주가를 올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또 들긴 합니다. HLB 주봉 또는 일봉에서도 삼각수렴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됐기 때문에 이 자리만 잘 해결을 해준다면 HLB는 급등 차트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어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난 6월 19일 날 HLB가 갑작스럽게 공시 발표가 나오면서 주가가 장중 15%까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밑에서 올라오는 이동평균선에서 반등 한번, 장대양봉의 캔들의 중간 가격에서 반등 한번, 장대양봉의 시가 부근에서 반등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바로 이렇게 양봉이 첫 번째 타점에서 나오면서 주가가 살짝 올라가려는 조짐이 보였으나 아쉽게도 올라가지 못했고, 지금은 두 번째 타점에서 이렇게 지지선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자리가 바로 5만원 라인대라서 이 자리를 깨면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 하지만 밑에 장대양봉의 시가까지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일봉상 보면은 5.17 사태, 3.21 사태 때 만들었던 46,000원까지는 열어두고 매매를 하셔도 되고, 그리고 최악에는 42,000원, 과거 2024년 1월 달에 만들었던 이 흐름까지도 열어둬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 이 자리까지는 언제든 내려올 수 있다. 하지만 이 자리까지 내려왔다고 해서 LB의 가치가 무너지느냐, 그런 건 또 아닙니다. 그런 것도 아니고 하락할 수 있다, 열어둬야 된다. 그리고 그 내려온다 올라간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주가가 하락했을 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셔야 돼요. 그 능력은 여러분들의 탁월한 매매 판단, 뭐 매수할 건지 매도할 건지 이런 것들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예수금을 갖고 여기서 투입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를 해 보시면 조금 더 안전한 투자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종합해 본다면 2019년처럼 이렇게 역배열이 만들어진 상황에서 주가가 언제든 급등이 가능했다. 급등을 할 때에는 밑에 보이는 두 선을 돌파를 해줘야 된다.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될 수 있다라는 거 하나. 주봉 차트에서도 회색깔 이동평균선 안으로 이동평균선 두 개가 들어온다면 주가의 급등이 언제든 연출될 수 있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동평균선 안으로 두 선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니 언제든 주가의 급등이 가능한 상황이고, 재료만 나와준다면 충분히 우상향 할 수 있는 긍정적인. 월봉 차트에서도 HLB의 분석을 살펴보면 초록색 이동평균선들의 지지받는 모습들이 연출되고 있다. 그래서 이 자리까지 언제든 하락할 수 있는 경우에서도 열어둬야 되고, 60분봉 상에는 장대 양봉을 기점으로 총 3가지의 타점을 말씀드렸습니다. 두 개의 이동평균선, 주가 캔들의 중간가격, 시가, 여기까지는 꼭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오늘 미국 시장이 좀 중요한데, 미국 시장에서 바이오 섹터가 좋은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는 재료, 아니면 나스닥 시장이 굉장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상황. 또 하나, 지금 중동 전쟁 이슈가 정리가 된다면 LB도 이 자리에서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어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배워 수익이 배로 차트를 배워 수익이 배로 차트의 신.